안녕하세요. 헬미복권의 매복남 꿀꽝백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뵙네요. 어, 요즘에 어, 이번 주 한 주에 미세먼지가 엄청 심했는데 어떻게 다들 잘 지내셨는지요? 뭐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잘 있습니다. 어, 제가 규칙을 좀 바꾸고 나서 첫날인데요. 아, 지금 책상에 긁어야 할 스피또가 쌓여 있으니까 아, 뭔가 이게 뭐랄까요, 기쁨, 뭐 희망 이런 게 좀 보입니다. 어, 오늘 스피또 천 총 스무 장이에요. 오 일치가 모였습니다. 어, 진짜 매일매일 해서 네 장씩 구매해놨고요. 뭐 사던 곳에서도 사고, 뭐 다른 곳에서 생각나거나 이러면 그때 또 사기도 하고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잔소리 그만하고 좀 긁어볼 건데요. 어, 위에 이 빨간 마크 보이시죠? 짠, 멋있지 않나요? 이게 제가 일 등 되면 구매하겠다고 말씀드린 테슬라의 엠블럼입니다. 제가 이 테슬라 홈페, 그 카페 이벤트에 별 생각 없이 응모를 했다가 당첨이 됐어요. 요게 당첨이 돼가지고 제가 스피또가 안 되는 건가 좀 싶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스피또 천 신나게 긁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긁을 게 많으니까 이제 오늘부터는 조금 더 서둘러서 긁어볼게요. 자,
나 처음부터 당첨이 하나 됐어요. 다음 갑니다. 아, 나온 줄 알았는데. 꽝이네요. 근데 저 테슬라 마크 진짜 멋있죠? 꼭 가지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저를 위해 기도 좀 해주세요. 꽝, 꽝. <laughs> 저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. 야! 어떻게 이러지? 오, 한 번에 됐어요. 두 개 됐습니다. 음, 둘, 넷, 다섯. 일곱 장 중에 두 장이 됐어요. 오, 나왔습니다. 또 하나 나왔어요. 오, 예! 또 됐습니다. 와, 쭉쭉 되는데, 갑자기? 그죠? 지금 네 개 됐어요. 자, 하나 더 나오면 동점입니다. 하나 더, 하나 더. 이건 아니네요. 이길 수 없네. 꽝을 이길 수 없다.
음, 꽝이 연달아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이렇게 긁을 거 많아서 계속 긁고 있으니까 그 전에 계속 네 장씩 긁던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요. 아, 벌써 손이 좀 힘들어지네요. 꽝을 너무 많이 긁어서 그런가? 어, 예! 다 나왔어요. 자, 스무 개 중에 다섯 개 나왔습니다. 자, 과연 오늘은 몇 개가 당첨이 될까요? 그리고 또 중요한 얼마짜리가 당첨이 될까요? 예! 다 나왔습니다. 우와! 꽝! 이제 몇 장 안 남았습니다. 벌써. 이 스피또가 모으기는 어려운데 긁기는 쉽네요.
자, 오늘의 마지막 스피또 긁어보겠습니다. 저희 동네는 다 지금 만번대, 만번대만 팔더라고요. 한 군데서만 산 건 아닌데 다 만번대더라고요. 토끼. 야, 마지막 또 꽝이 나왔네요. 자, 이로써 다 긁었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 야, 몇 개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가 되고 열네 개가 꽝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정리하고 당첨된 거 한번 금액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제 당첨된 여섯 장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어, 그냥 위에서부터 가볼게요. 아, 일 등은 아니네요. 우와! 오천 원이다! 대박입니다. 오천 원이 나왔어요. 행복하다. 오천 원이 나오다니. 자, 다음 이천만 원. 이 등, 삼 등이 아닙니다. 그러면 일 등일 수도 있고. 아, 천 원이네요. 천 원. 끝에 거 이천만 원 이 등 아니고요. 어, 십만 원. 삼 등 아닙니다. 그러면 그 다음, 그 다음 일천 원, 천 원이네요. 자, 다음입니다. 자, 삼 등 아니에요. 밑에 거. 아, 일 등 아니네요. 그러면 천 원. 자, 삼천 원 됐고요. 어, 두 장 남았어요. 바로 밑에 거. 아이고, 일 등 아니고 삼 등 아닙니다. 그러면 이 등, 이 등 아니네요. 역시 천 원입니다. 자, 마지막 희망입니다. 앵무새가 저에게 기쁨을 줄 것인지. 야, 이 등 아니고요. 삼 등 아닙니다. 자, 자, 과연, 아이, 천 원이네요. 어우, 그래도 오천 원짜리가 하나 나왔어요. 자, 천 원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천 원에 오천 원짜리 하나. 오늘은 총 여섯 장 됐고요. 오천 원짜리 하나 포함돼서 만 원. 그러면 스무 장이니까 이만 원에서 반타작 했네요. 아, 뭐 반타작이면 훌륭하죠. 아, 뭐 또 다음 주 기대하면서 <laughs> 한 주 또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꼭 일 등 할게요. 감사합니다.